제발 꽝만 아니어라.
일 등 아니야?
일 등 아니야?
종이 한번 카메라, 카메라 한번 해주세요.
좋아요. 과자 꾸러기 좋아해요.
주세요. 소원을 가득 담아서.
이뤄져라.
제일 높이 달아야지. <laughs> 꼭 이뤄져야 되니까.
감사합니다.
너 먼저 하시죠.
어, 떨려요. 오, 제발.
어, 진짜요? 뭔데요?
어, 포커페이스.
아, 진짜요?
이건 뭐예요? 오, 진짜요?
어, 내가 먼저 할 거야. 너 먼저 하시죠. 너 먼저 하시죠.
와, 와, 대박.
아, 머리 아프네. 아.
와, 이거 부적, 이거 부적으로 갖고 다닐래요.
와, 축하드립니다.
우와.
일.
예.
그럼 지금 없, 없는 없는 이 등 있어요.
어, 어, 어. 대박. 와.
나 이 등 되면 진짜 오늘 오늘 날이다.
와, 아, 오늘 진짜 대박이다. 연기하는 건가?
선주 씨는 사탕 받는다고 되게 좋아하시고.
이래서 욕심을 놔야 돼.
저 욕심 안 부렸어요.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와서 돌렸는데 일 등이 뭔지도 몰랐어요. 근데 돌렸는데 누나 일 등 하네요.
응. 나도 뭔지 몰랐어. 난, 난 스타벅스 삼 등만 봤어.
어, 누나 이거 무겁죠? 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, 안 먹어.
아, 무거워요, 형.
안 먹어.
어, 테스트는
이거 얘기하는 거예요?
네, 일 등은 네, 기분 어떠신가요?
너무 좋아요.
치, 칭찬을 좀 들어서 좋습니다.
이거 부적으로 갖고 다닐 거예요.
네, 앞으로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
뭘, 이거는 테스트 어떠셨어요?
어, 근데 떨렸는데
일 등 놓쳤습니다.
너무 좋아요. <laughs> 부적으로 갖고 다닐 거예요. 뭔가 떨렸는데 현섭이랑 되게 맞춰볼 때 되게 재밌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재밌게 놀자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 배우로서 일 많이 하고 싶어요. 저 포함해서 주변 사람들 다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배우마당 화이팅!
이천이십오 년엔 작품 열 개 이상 하게 해주세요.
이십오 년도엔 꼭 작품의 이름 등재하기입니다.
대배우 원그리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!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다양한 작품, 다양한 장르로 찾아뵙는 배우 전민정 대기입니다.
조금 더 배우로서 깊이가 있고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사 등이다.
대부분 사 등이겠지만 좋아. 사 등.
연말연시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.
예, 잘 보내십시오.
새해 뵙겠습니다.
아니요, 저는 그냥 카메라 테스트를 처음 하고 일단 마음을 비우고 그냥 전혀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상품권이 당첨이 됐습니다.
사 등.
카메라 테스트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네. 오늘 솔직히 좀 잘한 것 같고요.
잘한 것 같아요.
전보다는.
그렇죠, 그렇죠.
네, 내년에는 좀 더 표현이 다양해질 수 있도록 시도를 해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카메라 테스트 재밌었습니다.
크게 말해야죠. 안 들려요.
재밌었습니다. 내년에는 소리를 앞으로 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네, 전 이번 카메라 테스트 망했고요. 두 분한테 말렸습니다. 내년에는 제가 꼭 이끌고 나갈 수 있는 영시니어반이 되겠습니다.
네.
영시니어반 화이팅! 배우마당
화이팅!
<laughs> 안녕하세요. 배우마당 임나윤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배우마당 카메라 테스트를 열심히 봐준 배우마당 수강생분들 모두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배우마당 수강생분들의 크리스마스 소원함이 도착했는데요. 소원의 주인공을 한번 뽑아볼게요. 건강하기, 열심히 연기하기, 화이팅! 은정이의 소원이 도착했습니다. 은정이 소원이 모두 이루어질 수 있도록, 그리고 여기 소원함에 넣어주신 배우마당 수강생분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마당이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